새해 들어 일본은 기분 좋은 소식보다 부정적인 소식을 많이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위기감을 정부에 호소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알아보았습니다. 15일 마그마그 뉴스는 일본을 쇠퇴 도상국에 빠뜨린 5가지 실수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일본에서조차 일본이 사라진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위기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이 사라지진 않았지만 여러가지 분야 중 특히 경제가 사라졌다 말하고 있는데요. 기사는 쇠퇴라는 사실을 숨길 수 없게 되면서 일본은 개발도상국이 됐다 또는 선진국이 아니다 라는 말이 일본인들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나오고 있는 실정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기사는 일본이 개발도상국이 됐다는 지적은 잘못된 것이라 말했습니다. 단지 일본은 축소 쇠퇴의 길을 걷고 있다고 하는데요. 1990년 전후를 정점으로 30년간 쭉 일직선으로 퇴색하고 있는데 이는 매우 드문 사례라 언급하고 있습니다. 과거 하나의 성공 경험을 바탕으로 옛날 발상의 연장이 최고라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다 지적하고 있는데요. 기사는 여기서 쇠퇴 도상국이 된 5가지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첫 번째는 제조업에서 금융, 소프트 등 주요 산업의 변화에 대응하지 못한 것. 또한 자동차, 우주항공, 스마트폰, 컴퓨터 등 고부가가치 산업에 실패한 것. 두 번째, 도요타와 파나소닉 등 기업이 고급 연구개발 부분을 해외로 유출시키고 있다는 것. 즉, 중요 부분은 국외로 내보내고 국내에는 부가가치가 낮은 분야만 남아있다는 것. 세 번째, 영어가 통용되지 않아 다국적 기업의 아시아 본부를 다른 나라에 빼앗겨 버리는 것. 네 번째, 관광산업과 같은 낮은 부가가치 산업을 플러스 알파 경제라 생각하며 주요 산업으로 자리매김한 것. 다섯 번째, 주요 산업의 노하우가 가장 발휘하는 완제품 산업 분야에서 승부가 부진하여 부품 산업과 기간 산업으로 전락하고 있다는 것들을 지적했습니다. 기사는 또 다른 가장 큰 문제로 선진국 시대의 고급 안전 기준과 너무 큰 인프라, 그리고 까다로운 시민과 소비자가 있기 때문에 가뜩이나 커진 사회 유지 비용이 큰 위기에 직면했다는 점을 들었습니다. 이는 지난해 가을 태풍으로 인해 더욱 확연하게 나타났습니다. 제방을 비롯한 전기, 교통 등 사회 여러가지 문제점들이 나타났고 일본 최고급 타워라 자랑하는 무사시코스 타워 아파트에서는 현재까지 일부 단수와 전기계통 침수가 여전히 복구 중에 있다고 합니다. 최고급 아파트 고층 사람들은 전기계통 침수로 인해 엘리베이터를 사용하지 못하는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또한 단수 문제로 수압이 높지 않아 화장실을 사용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해 있고 여기에 수돗물을 식수로 사용하는 것까지도 금지되면서 모든 생활이 피난훈련의 연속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주차장도 침수로 인해 전면 사용이 금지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관리사무소에서는 이를 복구하는데 1년이 소요될 것이라 전하면서도 월 1만 8천엔 사용료를 주민들에게 청구하고 있다 합니다.
15일 겐다이 비즈니스는 일본인의 생산성이 낮은 것은 일본인 자체가 원인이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최근 들어 일본 내에서 이처럼 자책과 비난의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옆 나라에서 발생하는 일들을 타산지석 삼아 대한민국이 더욱 발전하는 계기가 되길 희망합니다. 이상 피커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